네.
예, 그럼 시작하죠?
네.
네.
납.
무섭다.
뭐야?
어차피 우리 6명이기 때문에 그냥 아마
나 저거 안 되는데?
아, 저 사운드 이런 것들이구나.
바로 잡힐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네.
야, 나 무서운데 벌써.
약간 데바데랑 배그랑 합쳐놓은 느낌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 좀 강하긴 해요.
야, 다
재밌겠다.
왜 이렇게 안 잡히냐? 우리 6명인데? <laughs> 우리 6명인데.
갓겜이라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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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이제
아,
이상하다. 6명인데 늦게 잡히는 거 개웃겨.
그러니까.
<laughs> 갓게임이다.
이게 원래는 유료 게임이었다가 무료로 바뀐 지가 좀 되긴 했는데.
어. 응.
1년? 2년 좀 넘었나?
기다리면 돼요?
아, 무서워, 벌써.
정신병원이래.
이게 맵이 몇 개가 있어요. 있어가지고
갓겜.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맵이 좀 데바데마다 또 데바데처럼 좀
10레벨.
와.
달라요.
2년 됐나?
쟤 뛰어오는 것 봐.
2년 됐지.
와, 씨.
와, 우리 그거 한지 2년 됐어.
이해했어요. 유튜브에서 예습했다고요.
<laughs>
<laughs>
아,
키키, 키키키, 키키.
뿌키뿌키.
전 목표가 한 명 있습니다.
뿌키뿌키.
현이 울릴 겁니다, 오늘. <laughs>
허허허.
오.
<laughs>
라면이 울릴 거야.
허허허.
아.
허허허, 허허,
이렇게는 안 되지.
어, 어허, 허허, 허허.
아하하, 라하, 라.
<laughs>
너는 크루거. 짜잔, 나 여자애다. 노랑머리 여자애다, 나.
자, 이거 이때 잘 받아야 돼요. 누가 누군지.
캔들.
<laughs> 김캔들 좋아하는 우통 깠네.
어,
힙질이 미쳐.
와, 김캔들.
와,
자, 이제 시작을 합니다.
개웃기네.
이제 떠요. 일어나면.
네.
어떻게 움직여요?
힙질이 씨.
당황스럽네. 대놓고 <laughs> 당황스럽네.
<laughs> 개웃겨.
아, 나 무서워.
오케이.
왜 이렇게 어두워? 이거 뭐예요?
이거 많이 어두워요.
키 뭐야?
맨 처음에는.
어머,
아, 어두워.
와,
어, 뭐야?
김캔들이다.
뭐야?
여기
아, 뭐야, 여기.
아, 안녕.
그 가운데로 한번 와보실래요?
문이 어딨어?
여기. 지금
어디?
가운데가 어디예요?
보시면은 오른쪽 위에 다음 정전이라고 써있죠.
응.
저게 다 되면은 정전이 돼요. 일단 다 모이세요. 여러분 게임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하는 거 아닙니다.
아, 하는 거 아니었어요?
네, 총소리 들리는 곳으로 오세요.
아. 네.
어디?
무서워.
다시 한 번 더 써주세요.
어디로 가요?
가운데가 어디야, 가운데?
잠깐만, 내가 찾으러 다녀야겠는데?
어디야?
가운데가 어디야?
가운데가 뭐야?
강도가.
일단 분수 있는데 있긴 한데, 잠깐만요.
<laughs> 가운데가 뭐야는 뭐야?
이 맵이 안 떠가지고 여러분
페퍼 hi.
아이.
예.
어디야?
어예.
이거 빨리 오셔야 돼요.
네.
어디로 가요?
와, 소리 들려.
어디야?
나도 찾으러 가야겠다.
아, 저기 있다.
아니, 너는 움직이지 않아도 돼. 캔들아, 여기가 가운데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뭔 소리야?
님들 저 여기 있어요.
아, 여긴가? 여긴가?
저 여기 있어요.
예쁘죠?
오세요. 20초밖에 안 남았어요.
힙질이 어디 갔어?
정전돼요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코미님 찾아.
힙질이 어디 갔어?
안녕, 나야.
일로, 일로.
일로 오세요.
뭐야, 뭐야?
어디야?
일로 오세요.
야, 나
어디요?
아, 여기에요?
어디야?
여기에요?
우리 지금 3명 모였는데 지금?
그래? 세 명이서
저희 3명 모였는데?
여기 무슨 분수 있는데요. 누구야?
분수 있는 데인데 이거
누가 마피아야?
아, 이거 잠깐만. 아, 이거 이러면은 일단은 정전되면은 퓨즈가 떠요. 퓨즈가.
네.
응.
이렇게 정전이 되면은
오.
어, 어.
퓨즈가 보여요.
어.
이제 막 그 이렇게 막 돌아다녀 보면은 그 약간 퓨즈가 딱 뜨거든요.
아.
여기 퓨즈 여기 떴죠, 여기?
아야.
와, 존나.
어딨어?
뭐야, 왜, 뭐 나왔어?
저기 안에.
어딨어?
여기 퓨즈 집어서
어, 아유, 놀래라.
퓨즈 찾았다.
아, 나 다 어딨어?
퓨즈 집어서 저기 그 뜨는 저 꽂는 데가 떠요. 또 돌아다니다 보면 미터로 뜨거든요.
지원 중.
어떡해?
<laughs>
뭔 말이야?
걷다가 꽂으면 돼요.
어떡해?
나 어딨어?
일단 퓨즈는 하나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이거야?
꽂을게요. 네, 꽂았어요.
권총 총알.
아니, 나 어딨냐고.
왜?
여러분
아, 깜짝이야. 어이?
빠바바바바.
불 켜지면은 이동하셔야 돼요.
나나나나 마주치는.
네.
그래서 좀비가 누군데요?
나 버퍼링 걸린다.
그래서 좀비가 누구예요?
말을 안 해주시네. 저는 생존자거든요. 일단은 다
아,
뭐야?
오픈을 하고 일단은 시작을 하죠. 이거 꽂으면은 다음에 이동되거든요.
어.
하나만 더 꽂으면. 여러분,
누가 감염병 먹었다. 뭐야, 근처에 있어?
먹었다고?
어? 너 누구야?
왜?
<laughs> 뭐야, 했어.
너 누구야? 나는
아니 아직 게임 하는 게 아닌데 <laughs> 왜
깜짝이야, 뭐야?
언니, 언니, 어딨어?
자꾸. 자, 다음 맵
뭐지?
너는?
이동해요.
네, 어디로 이동해요? 저 길친데.
어디로요?
아, 파지님이다.
일단은 아니야. 일단은 그 이거 퓨즈 안 꽂아가지고 이 시간이 늘어난 거거든요.
왜?
어딘데?
이러면은
여기 뭔데? 여기 어딘데?
이거 진행이 될까?
또 먹었다.
아, 뭐야, 꼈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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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꽂았어요.
뭔데?
여러분 이제 그 계단 모양이 뜰 거예요. 그쪽으로 이동을 하세요. 다들.
어디야?
뭔데?
어디야? 여긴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네, 이동하세요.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우와, 왜 쳐? 야, 김페퍼 미쳤다, 진짜.
뭐야?
아니
왜 때려?
어디야, 어디 방인데?
뭐야, 쿠미님이 나 쐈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이.
나 멈췄어요.
난장판이네.
저 멈췄어요.
아, 진짜?
<laughs> 네, 멈췄는데, 저?
이거 나가야 되는데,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어디야?
분명히 제가 계단 쪽으로 <laughs> 이동하라고 했건만.
어, 어,
여기요, 여러분, 여기요.
아, 앞이 안 보여요.
<laughs> 어,
뭐야. 아, 나 피 없어, 피 없어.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음.
여러분 일로 오시고요. 여기
네.
저 죽어요!
보시면은 이게 <laughs> 아니 어디서 헤매고 있는 거야? 쟤.
와, 살았다, 그래. 우와, 내 죽을 살아불었어잉.
일로 오세요, 일단은. 아, 난민 보냈네. 난민 보내고.
<laughs> 아, 죽을 뻔했어.
잠깐만.
아, 나 엄청 맞아가지고 지금 피가 20밖에 없어.
현이 어딨어? 현이까지 왔어? 현이 어딨어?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요.
나는
어디?
입구에 있어요.
문 열리자마자 지금 쳐다보네.
아니, 왜 자꾸 쏘는 건데?
여기까지 길이네.
<laughs>
누가, 누가, 누가?
페퍼가 쏘잖아.
페퍼.
페퍼님. 말도 없이 그냥 쏘네?
자, 봐봐. 아니, 여러분,
마피아지.
에?
이게 heal pack이에요.
네.
이게 heal pack인데요. 이게 암전이 되면은 한 개로 바뀌어요.
네.
보시면은
아,
응.
아.
한 개로 바뀌죠.
나 죽는 소리 들린다.
그러네.
응.
아.
이거 혼동 안 되게 잘 해주시고, 감염자들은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아.
한 번씩 먹어봐요, 이거.
예.
그냥
먹어봐요.
한 번씩 먹어봐요.
먹어봐.
여기 대고 이 눌러봐요.
페퍼 빨리 먹어.
먹어.
빨리
빨리 먹어봐.
먹어.
먹어보셈.
빨리.
먹어보셈.
먹어봐.
다 알아. 먹어, 빨리.
먹으라고.
페퍼님이네.
먹으라고 임마.
먹어보셈.
빨리
먹어,
나도 빨리
먹어.
빨리.
먹어보셈. 먹어봐, 먹어봐. 야,
먹어.
<laughs>
먹어보라고.
야, 먹으라고!
왜 안 먹어?
<laughs> 먹어봐.
그리고 암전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죽이면은 그 투표를 못해요. 밝을 때 해야 돼. 밝을 때.
아.
음.
뭐야, 누구야? 먹어, 빨리.
일단은 그 뭐야, 퓨즈 찾으러 일단은 갑시다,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퓨즈 찾으러.
오.
그
무서워. 앞이 안 보여.
안녕하세요. 저는 같은 팀이에요. 노파리.
여길로
<laughs>
와보세요. 여길로. 여러분, 여길로 와보세요. 여길로 와보세요.
어디, 어딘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왜?
아, 이게
뭐야,
이게 퓨즈예요. 이게. 예, 방금 먹었죠?
어디, 뭐가?
아래도 있죠, 지금? 그 표시가 되죠, 색깔로. 여기 보시면은 이게 퓨즈예요, 이거.
왜?
요거.
뭐?
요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거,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대.
E 눌러서 먹으세요. E 눌러서.
아.
E 눌러서 먹으면 그 주변에 이제
오.
어두워.
넣을 수 있는 그게 떠요.
하나도 안 보여.
그 퓨즈 넣을 수 있는 그 통이 뜹니다. 그럼 걷다가 꽂으시면 돼요.
왜? 아, 따가! 아, 어떤 새끼야.
뭐야, 뭔데?
엉?
왜 죽여?
<laughs> 와, 조품이 진짜.
먹으려고. 야니, 야니.
야, 이 새끼야!
먹으려고.
아니, 첫판 그냥 해보자니까 왜 숨기냐. <laughs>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니, 첫판 그냥 해보자고 좀 알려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미친놈들아.
야! 왜 알려줬어요?
아, 진짜.
아니, 캔들님 뒤통수가 너무 <laughs> 찰지게 생겨서 그냥 싸버렸어.
맛있다.
<laughs> 라면이!
<laughs>
아이고.
아,
사랑을 선물하세요.
네.
해가지고 하는 건데 좀 설명 좀 할게요. 알겠죠, 여러분?
네.
네.
이거 감염자는 감염자라고 밝히고 생존자는 생존자라고
네.
아, 밝혀야 돼요?
밝혀서, 네, 밝혀서 <laughs> 좀 설명 좀 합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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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 설명드렸어요.
<laughs> 네.
와, 트리 해제했다.
뭐야?
자, 트리는 찍지 마시고 그 리니 초대
초대가 왔는데?
아, 찍었는데.
보냈다.
그러게.
에.
냠냠.
허리 아파하네.
찍지 마.
캔들님 냠냠.
찍었는데요?
<laughs> 개빡치네.
찍었다고?
<laughs> 아, 맛있어.
몇 개 찍었어?
<laughs>
저 한 개 찍었어요.
저축 하나 찍었어?
네.
그럼 저축 하나씩만 찍읍시다, 여러분.
이게 뭉쳐다니면 죽이기 힘들어요.
아,
그래서 안 죽인 거예요.
맞아. 뭉쳐다니면, 왜냐면 물때, 지열이님 어서 오시고,
어떻게 찍어?
쟤네가 총 쏘니까.
물때 때리면은 죽어요, 또.
아, 쟤네가 아니라 사람이.
아.
초대 좀 받으세요.
잠깐만요. 나 토끼 티셔츠 입고.
아니, <laughs> 초대는 리니만 받으면 돼요.
아, 그렇구나.
네.
저 뭐야?
헐.
아.
받았고요. 자, 이번엔 다 밝히고 해봅시다. 또 뭐 그때 가서 안 알려줬네 뭐네 막 그런 뒷말 나올까봐 그래요.
아. <laughs>
네, 네, 네.
어, 어.
제발 진행하면 여러분 따라주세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다음 판부터는 뭘 하든 간에 그냥 내버려 둘 테니까. 네, 네.
네, 아버지.
게임 찾았고요.
창원.
아, 밤에 달리면 볼 수 있다고.
그래서 누가 괴물이었어?
현이랑 페퍼.
저랑 페퍼요.
아니,
개빡치네.
페퍼가 아니라 페퍼님.
어이구, 시끄러울 뻔.
저랑 페퍼님이요. <laughs> 그냥 반말을 해버렸는데.
아, 괜찮아요. 반말하셔도 돼요.
아니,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laughs>
반말하셔도 되는데.
반말을.
페오액이 뭐지? 페오액? 페오액?
패스 오브 엑자일?
뭐. 어. <clears throat> 아, Path of Exile? 그게 뭐야?
자, 여러분.
네.
아, 뭐야. 나 완전 간지난다.
이 맵이 제일 복잡한 맵이에요.
<laughs> 김캔들 청년해주고 봐.
예.
<laughs> 나만 보내놨네.
야, 머리 뭐야?
자, 총소리 나는 곳으로 일단 오세요, 여러분.
머리 개멋있네. 네.
네.
아.
네.
와, 나 문신 개쩔어.
일단은 이제 뜰 거거든요.
진짜 예뻐.
일어나면 떠요. 네, 저 생존자고요.
저 감염자예요, 또.
일단은 네, 이게 또 걸리는 사람이 또 계속 걸릴 수가 있어서 여기 일로 오세요.
페퍼냠.
일로.
아, 뜨거, 아, 뜨거.
네.
<laughs>
총 안 쐈는데 뭘 안 따가야 위에다가 쐈는데.
총을 쏘는데요.
총소리 나는 곳으로 오세요.
하이하이.
Hi, 리냐님 저거 먹으세요.
다들 총 꼭 잡고 있는 거 봐.
예, 여기 보시면, 아니 누가 파밍 중이냐 이거? 이거 씨. 여기 보시면은, 아!
<laughs>
우와.
야이씨, 내가 밝히라고 했지 너 씨.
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그 뭐지, 혈액팩 여기 원래 걸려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따라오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네, 아버지.
네.
네, 일로 오세요. 일로.
어디세요?
네네네.
여기
어디세요? 아, 에.
어딨어요? 어딨어요?
오세요. 일로.
왔어요.
다 죽여버리기 전에.
아버지.
여기 보면은 여거 있어요. 레버 작동시키기가 있는데 이 작동을 시키고 가까운데 보면은 여기 이렇게 과녁 있는 게 있거든요.
뭐 어디가? 네.
요거를 세 개를 이렇게 하나 둘 셋
아, 깜짝아.
오!
하면은 아이템이 생겨요.
우와.
오, 쓸데없는 걸.
어디요?
아이템 누군가 먹었네요.
다 먹었네.
네, 3번에 아이템 있는
돼지.
뭐야, 범인 나와.
사람이 먹은 거예요. 그리고 감염자가 여기
범인 나와, 빨리.
랄랄랄랄랄랄.
와보세요 여러분.
네.
네, 감염자분들 여기 이거
네.
네.
레버 터치기라고 있어요. 네, 레버 터치기 그 방해를 하면은, 네, 저렇게 X 표시가 뜨면서 꺼져요.
네.
그러면은 혈액팩이 또 그 찰 거예요.
어.
이거 칼로도 깰 수 있거든요. 총으로 하면 어그로 끌리니까.
응.
권총 탄약 존나 많이 주워야 돼.
네, 일단은 퓨즈 일단은 찾아서 꽂아주세요 여러분.
<laughs> 탄약에 살고 탄약에 죽는다.
네.
퓨즈 하나 찾았어요.
네,
어디요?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어호호호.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총게임이야, 총게임.
무섭네. 아, 따가! 아, 이 새끼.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가 나 찔렀어.
나 아니요.
나다, 나다, 이.
나 안 찔렀어.
아니, 열받네.
칼빵 당했어.
여러분 파밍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퓨즈를 찾아야 돼요.
아, 잠깐만요.
저 퓨즈
네.
생존자분들.
하나 꽂으러 감. 꽂았음.
어디야?
다음 맵 열린다고 하고 계단 모양 뜨죠?
됐다.
가장 가까운 계단 모양으로 미리 이동하라는 거예요.
오.
이동 못하면
근데 길치라서 길을 못 찾겠는데.
뭐야, 왜?
오!
산소 농도 보이시죠? 저거 다 되면은 그냥 바로 골로 가는 거거든요.
짜잔.
네.
이번엔 길 잘 찾았지롱.
여기가 이 맵 자체가 길 찾기가 힘들어요.
이거 마이웨이로 그냥. <clears throat>
여기 그 또 보시면은 그 아이템 그 찾는 게 이러고 있다가
아, 깜짝이야. 어, 뭐야.
<clears throat>
라라라라.
아, 여기구나.
그리고 어디 있을라나?
이거 누가 밟아주셈.
여기 요거
어디?
아, 나 왜, 나 왜, 나 왜?
한번 가죠. 요거 일로
여기 누가 밟아주셈.
어디?
여기 저기 밟는 거 보이죠? 요거 점검
아.
이거
우와, 이거
키트거든요.
밟아주셈.
뭐예요?
이렇게 밟아서 먹는 거예요.
우와, 우와.
해서
점검 키트.
아.
돌려봐요. 점검 키트 아무한테나
어.
리냐님한테 돌리면 따라라라라라라.
아, 다 여기 있었구나.
하면, 네, 감염자라고 딱 뜨거든요.
감염자. 감염자라고 뜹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안 뜨죠.
어.
저희한테는 안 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정치를 할 수 있는 거야. 감염자가 이걸 먹으면
맞아, 맞아.
아.
저 새끼
셀 감염자야!
감염자라고,
감염자! 감염자!
가만히 있어, 가면!
<laughs> 셀
하는 거고.
기다리는 중.
감염자야!
깜짝이야. 어, 뭐야, 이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그러니까 맨 처음에 들어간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겉다리.
저게 퓨즈예요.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제 퓨즈고요. 네, 잡아가지고.
저게 짝대기가 퓨즈구나.
오.
네, 짝대기가 퓨즈예요. 이거 만약에 그 감염자인 사람이 먹고 안 박으면
네.
어.
그 안 열리거든요. 다음 맵 되게 늦게 열려요, 이거.
맞아요.
음.
대해.
<clears throat>
그래서 감염자가 저거를 안
안녕.
롤롤롤롤롤.
먹게끔 생존자들은 빨리빨리 움직여서 퓨즈 꽂아줘야 돼.
아, 너무, 너무 멀다.
오케이.
귀찮다.
오.
<laughs> 아니, 나 아이템 다 안 먹었어.
그리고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그 휠체어에 앉은 좀비 분들이 계시거든요. 한 번씩 이렇게 놀래켜 주거든요.
네, 맞아요.
아,
네, 그거 좀 조심하세요. 그 좀
밖으로 나가이.
아.
고막 좀 조져질 수 있기 때문에
뭐야, 여기 나가는 길 아니었어? 문 안 열려! 어, 열리네.
길이 어디예요?
여기
여기 어디야?
우와, 새 맵이다.
맵 자체가 좀 어렵긴 해요. 예, 여기 밖에거든요.
오.
와, 왔다.
뭐야, 시리.
시리.
시리야.
미안해요.
여분이에요, 여분.
시리.
여러분, 여분이에요, 여분.
아, 조용히 해.
어, 여기 있다.
여분.
여기 탈출구 찾았음.
어디야? 우와.
탈출하는 곳 찾았음.
네네, 네, 여러분.
어디야?
그, 여기가 출구예요, 여러분. 출구했다 총 쏘고 있으니까 오세요. 소리 듣고.
빠바밤. 점검 키트 하나 더.
어, 앞이 안 보여요.
뭐야?
여긴가? 하이?
점검 키트 왜 안 먹어져?
여기에요.
<laughs> 다들
아, 먹고 있었던 거구나.
여기냐?
파밍하고 있구나.
길을 못 찾아.
그래, 파밍 하시고요.
길을 못 찾아.
아무것도 못 나가.
여기도 있는데? 출구 여기도 있음.
여기, 여기, 여기,
네, 출구 좀 두 개인가 있을 거예요, 출구.
어.
네.
여기다. 이건가?
여기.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출구 찾았는데?
일단 마지막 퓨즈까지는 꽂아보고요. 여러분.
와, 이거, 변신 한번 해봐도 돼요?
네, 변신하세요.
우와, 구경하자.
변신.
그럼 소리가 나요. 변신했다고 소리가 나요.
맞아요. 아, 퓨즈.
와.
그리고 변신한 와중에도 혈액팩을 마시면은 연장이 돼요.
오.
이렇게.
아,
우와.
얌.
어.
처럼 나라랄
뭐야?
살려줘.
열려. 김캔들이 어디 갔냐?
뛰었다.
나 죽었다.
<laughs> 언제 또 죽었어?
이거 잠금 해제해야 되거든요.
아니야.
예.
나 어떻게 해야지?
그 2키 누르면은 돼요.
나 버려 가버려.
안 되는데? 뭐야, 왜, 뭐?
2키 눌렀어.
나 왜? 나 왜?
에 먹어버려!
수고연.
나 왜?
<laughs> 쿠미니냐!
헐.
뭔데? 왜?
주먹!
뭔데?
죽방!
끄덕끄덕.
이게 이제 같은 팀이 눕혀놓고 먹는 거야. 저렇게.
오.
자, 이제 기초적인 설명 끝났고요, 여러분. 이제 너네들 마음대로 하세요.
네.
됐다.
네.
재밌겠다.
<clears throat>
개 무섭다.
이제 시작한다.
한다.
다들 조졌다.
아, 어떡해.
먹어치운 쿠미님한테 사랑을 보내야겠어.
뭐요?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더라고요?
아이씨.
<laughs> 야, 너 좀 맛있더라.
아이, <laughs> 아,
<laughs>
와, 머리 파란색이야, 개간지.
개빡치네.
<gasps> 부럽다.
뭐야, 전리품 주는데?
누가 나랑 똑같지? 아이씨.
아, 이렇게 두 개밖에 못 가지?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clears throat> 정치랑 라면이 가자고? 나 정치 하나도 못해.
아. 에?
오, 오,
뭐야?
꽤 시작.
아.
오.
개 징그럽다.
특성 안 찍죠? 특성 찍으면 안 되죠?
네, 특성 찍으면 안 돼요. 특성.
아, 아.
아,
아, 찍었다. <laughs>
어, 찍었는데?
누구야? 누구야?
다른 사람 찍었네.
뭐야.
내가 분명히 아까 찍지 말자고 내가 세 번인가 말했는데 이 새끼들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나
오.
아니, 또 있잖아.
9600포인트 있는데 이거 다 안 찍었는데 몇 개나 찍었어?
어, 시계다.
가장 많이 찍은 사람
전 안 찍었어요.
한 개, 한 개.
전 안 찍었어요.
한 개?
저 3개 찍었는데?
어, 세 개나 어떻게 찍어?
헐.
<laughs>
아, 머리 아파.
한 개.
아, 진짜 너무 머리 아파. 어떡하지?
말 안 들어. <laughs>
아, 니네
전 안 찍었어요. 예.
혹시 뭐 멀티 안 되니?
아, 두 개, 두 개 찍었대요, 두 개. 두 개래요.
두 개 찍었다고?
아니, 나의.
자, 두 개씩만 찍읍시다, 여러분.
네.
그 생존자들이고 그 빨간색이 그 감염자 그거거든요.
네.
감염자까지만 딱 찍읍시다.
예.
네.
네.
감염자.
아니, 나 두 개, 아,
감염자. 감염자?
세 개인데?
뭘 찍으라고? 아저씨, 제발. 아저씨.
그 특성 트리 들어가서 찍으면 돼요.
세 개 찍었답니다.
두 개밖에 못 찍는데?
네, 세 개 찍으세요, 여러분.
세 개 어떻게 찍어요? 저 하나밖에 안 찍어.
아니.
근데 어차피 아래 있는 거는 별로 차이 안 나요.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거라서 별로 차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럼 뭐.
돌려, 돌려, 돌림판.
포인트가 없는데? 나 포인트가 없어.
난 포인트 없는데? 나도 없는데?
못 찍어.
아, 처음 건 원래 주는 거야?
안 주는 거예요.
아, 안 주는 거래.
예. 안 주는 거예요. 님이 찍으신
<laughs>
아니래.
거예요.
어, 아니래. <laughs> 아니래. 어, 아니래. 원래 주는 거 아니래. 내가 찍었나 봐.
이용.
그런가 봐. 나 원래 이것도 내가 샀나 봐. 까먹고 있었어. <laughs>
와우.
아,
갑시다.
네, 일단 다음 방 갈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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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우와.
무서워. 근데 아는 사람들이랑 하니까 별로 안 무섭다. 그래도.
에, 진짜야, 현희야? 너 감당할 수 있겠어?
<coughs>
아,
자, 여기도, 여기 맵은 그나마 좀 쉬워.
어, 불꽃기지?
밖에 나가서, 저기 S2라고 써져 있는데 S1에서 시작하는데 2, 3까지 가면 돼.
어, 밝아. S2?
어디 있는 거야?
스테이지 2, 3.
불꽃기지 재밌지? 맞지, 맞지.
하.
오케이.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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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짬냈다.
어, 무서워.
짬냈다.
깰르르.
이거 밝기를 높이는 게 나은 것 같아.
짬냈.
나 그때 어떻게 했었는데. 어, 나 간지나는 애 걸렸어.
오.
알렉스장.
용문신. 마, 김캔들!
저,
김캔들.
오.
왜 이렇게 찐따같이 서 있어?
어.
그니까.
야! <laughs> 무기 두 개다. 아유,
<laughs> 뭐야, 뭐야, 개 무서워.
자, 시작합니다.
뭐야, 예뻐, 손.
아.
밝기 엄청 올린 건데?
총 개간지야, 내 거.
오케이.
짜잔.
좋아.
아.
저
아,
무서워.
사람이에요, 휴먼.
여기 뭐 있어요.
저도, 잠깐만요.
저도 휴먼임. 헤이, 휴먼.
휴먼입니다.
요만.
누가 여기 좀 서봐요.
왜요? 왜요?
안 돼, 안 돼. 샷건 내가 먹을래.
아, 왜? 나
참고로 샷건 두 방이면 좀비 눕거든요?
놔줘, 놔줘. 샷건 놔줘.
뭐지?
방금 먹는 소리, 방금 먹는 소리. 먹는 소리, 먹는 소리 뭐야?
어디? 어디? 누구야?
꿀꺽하는 소리, 꿀꺽하는 소리 뭐야?
누구냐?
꿀꺽하는 소리.
주변에 누구 있었는지 확인해봐.
뭐냐? 다 있는데요?
어! 언니!
어?
언니!
또 나만 멀리 있지?
나 왜?
또 나만 멀리 있어.
누가 여기 좀 서봐요.
어디 있어?
됐는데?
봐봐.
맞네.
방금 진짜 꿀꺽하는 소리 들렸는데?
누가 여기 좀 서봐요.
뭐야? 와!
어?
아니, 애들 왜 이거 안 먹냐? 이거 손전등 먹어.
뭐야?
냠냠냠냠냠냠. 냠.
손전등이
누가
어디?
어딘데?
먹었어?
제가 먹고 있어요. 냠.
먹고 있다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응? 이거 어디냐?
어디? 헤드가 어디야?
여러분, 여기.
아, 이거야?
누구야?
아, 이거 제 거임! 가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카메라 제 거임!
네.
가셈.
여기 뭐 있어? 왜 나만 뭐, 템을 못
뭐야?
고맙습니다.
찾,
우와!
도와드림. 뭐야, 이게?
뭐,
이따 닦기마스.
지뢰네?
뭘?
20초 남았다.
그 퓨즈 찾을 준비하시고요, 여러분. 그 2층이 있다는 거 혹시
네.
뭐야, 뭔 소리야?
알고 계신가요?
네?
네.
2층도 맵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아, 진짜요?
네네네.
아, 진짜?
모르셨을까봐.
아.
뭐야? 아, 깜짝이야.
내 앞에 쿠미쿠미님! 나 죽으면 쿠미쿠미님.
아, 뭐래? <laughs>
<laughs> 저걸 저렇게 말하네.
어, 퓨즈다.
뭐야, 무서워!
저 퓨즈 하나 찾았음.
네, 꽂으세요.
됐어요. 와요.
어, 깜짝이야.
아, 누가 꿀꺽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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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했다.
누구야, 누구야, 빨리 범인 나와.
누구야, 누구야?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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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냐,
누구냐?
누구야?
누구냐, 나와라.
누구냐? 깜짝아, 누구냐? 너 누구냐?
뭐야?
꽂았어요, 일단.
네.
다음 층으로 갈 준비하세요, 여러분.
바로 앞이다. 킹겐? 이거 누구냐?
나다.
어.
헉!
와,
뭐야?
누구야?
뭐야, 뭐야.
쟤 누구야?
달려, 달려.
누구냐?
아,
너 누구야?
<laughs> 아, 미안해요.
누가 나 쐈어.
어, 구미다! 야, 구미 변신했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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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니야,
누가 나
달려.
아닙니다.
쐈어.
저 아니에요. 저 앞에 한
변신했었지? 내가 봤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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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허, 이거.
아, 저 추워요?
아니, 방금 부앙 하면서 했는데?
아, 많이 아픈데?
아니야, 나 아니야. 진짜 내 앞에 누구
아, 개 추워요?
아, 문
있었다니까?
어우.
열어줘.
뭐지?
나 진짜 개놀랬어.
아이고.
아,
이거 좀
이거
예.
이상한데.
키트, 키트, 키트. 점검 키트인가, 이거?
오케이, 개추워.
아파.
점검 키트 먹자.
누가 나 쐈어.
개 무서워.
여기 키트 있다, 키트.
점검 키트 먹자, 먹자.
여기 있어요, 여기.
뭐야, 이게 후라이팬이야?
여러분, 점검 키트 여기 있어요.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점검 키트. 아, 추적기인데, 이거?
추적기라고, 이거?
추적기.
무서워.
오조.
이게 뭐야?
이거 사람 몸에 붙이면은
Test who's infected.
이게 뭐야?
그 사람 보이는 거.
다이어리
캔들님한테 붙여야지.
난 사람이다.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니야, 근데 그 페퍼가 먹은 거는 그건데.
뭐예요, 이게?
그 하면은 감염자인지 그 생존자인지 나오는 거.
방탄조끼네.
아,
레버장.
아, 건축탄이 하이트.
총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저
정전이에요, 곧.
Oh my god.
요거,
운전이라고?
씨발, 잠깐만.
<laughs> 캔들님 위치 다 보임.
아저씨. 아, 진짜? 어?
어?
캔들님,
뭐야, 뭐야, 뭐야.
죽이지 마.
캔들님, 나 죽으면 캔들님, 나 죽으면 캔들님.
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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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퓨즈 도둑 받았어.
제가 먹었어, 퓨즈.
뭐야?
퓨즈 제가 먹었어요. 어, 야야야야야, 여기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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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뭐야, 뭐야.
왜?
좀비, 좀비, 좀비. 변하는 소리, 변하는 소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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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좀비로 변하는 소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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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1층에서
도망가.
어디야?
1층.
아, 개놀래라.
어디? 나 탄약 먹었다.
오케이.
나와라.
퓨즈 꽂아야지.
하나 꼽았어요.
좋아. 오케이. 길이 어디야?
어!
밑으로 어떻게 내려가?
와!
퓨즈, 퓨즈, 퓨즈.
어디까지?
어, 여기
됐다, 됐다, 됐다. 여기서 기다리면 돼, 여기서.
사진 오지게 지금. 사진 오지게 지금.
우와! 뭐야, 어디?
어딨어?
누구야, 누구. 보이는데, 이제?
몰라요. 누군지 못 봤어요. 사진만 오지게 찍었어요.
<laughs>
<laughs>
어디, 어디?
어떻게 나가?
아, 나 숨 엄청 찬데? 지금 막.
여기, 여기, 여기. S3로 오면 돼, S3.
거기 어디야?
아, 추워. 아이, 추워.
현이 왔네.
아이고, 추워.
여기야?
아, 저긴가?
사진 그냥 싸보지게 찍었다. <laughs> 사진 작가 오죠.
나 무서웠어.
<laughs>
사진 작가 미쳤어.
아, 추워라. 문 열어줘요.
으아.
어디지? 어디 거 열린 거야 이거?
어, 씨, 아파. 아, 개가.
이거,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여기가 나가는 문이다.
뭐야? 나 얼어 죽었대.
엉?
아! 이걸 얼어 죽어?
헐.
어?
이걸 얼어 죽어?
나 얼어 죽었대.
페퍼?
얼어 죽을.
페퍼, 페퍼 마시는 거 봤다.
어!
아, 야, 김페퍼 나와라.
오케이, 페퍼님 죽여, 페퍼님 죽여!
들어와! 아, 어딨어?
페퍼 나와라. 아, 페퍼 나와라.
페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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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
나이스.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였다, 죽였다. 일단 죽였다.
됐어.
찢어 죽여! 망할 놈의 좀비.
찢어 죽이래.
너 뭐야? 김캔들!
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너냐? 범인?
퓨즈 꽂았음.
현이야?
고소해, 고소해.
아니요? 저 아닌데?
어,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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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나가자, 나가자.
저기야.
어딨어? 출구 어디야?
이쪽 어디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여러분 내려가야 돼요.
아, 깜짝아.
어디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김캔들!
계단 어디야?
돼.
아, 여기다.
놀랬잖아!
아이, 나 진짜 걸리지 마. 어딨어?
열었어요, 일단.
뛰어!
네.
나는 뭐 아이템을 한 번도 못 먹냐.
이거 왠지 쿠미랑 페퍼였을 것 같은데?
응.
도망가!
어, 여기 있다! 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뭐야?
뭐였어?
뭐야?
어떡해.
캔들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야, 김캔들님! 어디가, 어디가?
내려가, 내려가.
어떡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야 돼.
내려가, 내려가. 계단 내려가, 계단 내려가.
아니, 거기는 아니야. 반대, 반대.
계단 내려가! 계단 내려가!
직진, 직진해.
계단!
계단을 내려가, 바보야.
계단을 내려가!
에라야!
어, 그래, 그래, 그래. 거기.
그랬다, 그랬다.
뭔 소리야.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출구 표시 계속 따라가. 저기 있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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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어!
야, 나 아무것도 안 보여.
잘한다.
딱 페퍼랑 쿠미였다, 이거.
아, 페퍼님이랑 쿠미님.
아,
아, 쿠미님 혼자 죽으실 거야, 그러면?
아, 맞네. 맞네. 아까 변신한 거 맞네.
아이, 나
다행이다.
와, 그럼 사진 찍힌 사람 누구예요?
다른 사람들 그냥 혼자 죽은 거야. 저요.
<laughs> 사진 찍는 거 개 좋아하더니만.
나, 아니, 나 사진 찍히면서 무서워, 무서워! 이러고 있었어.
개웃겨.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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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어.
맞네, 페퍼랑.
네.
사진 그냥 착각, 착각, 착각. 아, 둘 다 찍혔어?
<laughs>
아, 둘 다 찍었어, 내가?
<laughs> 여러분 딱
아, 진짜?
오.
3개째까지 찍으세요. 3개째까지.
네.
잠시만요.
아, 재밌다.
세 개까지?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clears throat> 옛날에 해줬어요.
아, 해봤어요? 아,
옛날에 했었어요.
어.
해줬다고요? <laughs> 아이,
했었어요. 사진 찍으면 좀비가 못 움직여.
어.
스턴 걸려요, 스턴.
스턴 걸리는 거예요.
아, 나 총이 좀
어, 나 안 찍었는데?
그래서 사진 오지게 찍고 그 총으로 존나 때리면은
모자라서 못 사는데?